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수학전문관 관장 맡고 있고요. 고3 단과하고 재수반하고 수업하고 있습니다. 서머스쿨 안내를 좀 드릴게요. 해보신 분 혹시 계신가요? 여기 윈터나 서머스쿨 해보신 분. 학생들 만족도가 어땠나요, 어머니?
힘들어하면서도 만족했어요.
<laughs> 이 summer school, winter school은 딱 두 부류로 나눠집니다. 힘들지만 만족스럽다. 아니면 도저히 못해먹겠다. 빨리 뛰쳐나가고 싶다. 딱 두 명이에요. 그래서 온라인에 가보시면 이제 막 댓글 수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보통 써놓은 거 보면 딱 극과 극입니다. 공부하는 학생들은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고요. 공부를 좀 열심히 안 하는 학생들은 죽으려고 그럽니다. 근데 공부 습관을 잡기 위해서 해보시는 거엔 굉장히 도움을 받는다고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winter summer school은 꼭 한 번은 해봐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편이거든요. 제 주위 지인들도 다 이제 청솔학원 summer school, winter school 다 집어넣었고요. 제 딸도 이제 내년에 들어올 겁니다. 지금 중3인데 이제 내년에 이제 집어넣으려고 공부를 너무 안 해서 맨날 이제 휴대폰만 붙들고 집에서 이제 있거든요. 그 꼴을 이제 도저히 엄마가 못 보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강제로 집어넣을 생각으로 지금 협의 중에 있습니다. 네, <laughs> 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학원 소개 이렇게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청솔학원에서 지금 굉장히 성과를 잘 내고 있고요. 최근에 작년만 보시면 메디컬에서 의대, 약대, 한의대에서 24건 나왔습니다. 이건 그 개별 학원, 단독 학원으로 따지면 저희가 서울, 경기 지역에서 제일 많습니다. 물론 이제 저기 대치동에 있는 뭐 시대인재 이런 거에 비할 수는 없겠지만 그 외 지역을, 대치동을 벗어난 지역에서는 저희가 제일 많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서울대 경영학과, 문과 중에 제일 높은 학교 한 명 들어가기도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매년 잘 성과를 내고 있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만족스럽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원 구성은 재수종합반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등부 단과, 수학 전문관, 그 다음에 입시센터. 조대용 쌤 들어오신 분이 입시센터 운영하고 계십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입결에 대한 이야기, 뭐 이런 것들. 작년에 아마 내용들일 겁니다. 아마 서영고, 서성한 14건 나왔고요. 중경이 34건, 교대와 사관학교, 그 다음에 뭐 메이저 수도권 182건. 저희가 학생 수가 한 400, 500명, 400명 정도 되거든요. 그 중에 이만큼 들어갔으니까 한 3분의 2 이상은 그래도 인솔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썸머스쿨의 목적은 일단 2학기 내신 대비가 주류가 됩니다. 고1, 2 학생 같은 경우에는 2학기 내신 전범위 진행합니다. 그 다음에 고3 같은 경우에는 수능 준비 위주로 진행하고요. 중3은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수학은 전체적인 내용, 고등학교 전체적인 내용 전부 다 배웁니다. 그렇게 제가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뭐 내신 준비 해 나가고 수능 대비 같이 하고요. 자습 시간 따로 있고 규칙적인 생활. 그 다음에 그 1대1 질문은 그 수업하신 선생님들이 남아서 바로바로 질문을 받아주실 겁니다. 그래서 뭐 클리닉 조교 뭐 대학생들한테 맡기는 게 아니라 선생님들이 수업하신 내용 그대로 질문을 받고 피드백하고 자료도 주고 그렇게 진행합니다. 자, 그래서 아마 담임 이게 들어오시면 이제 학습 상담을 하게 될 건데 제가 담임을 할 거고요. 라전 선생님 담임하시고 이렇게 해서 수업하시는 분들이 담임을 하시면서 관리를 해 나가실 겁니다. 그래서 해 나갈 거고 아침에 당연히 들어오면 전자기기는 제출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하원할 때 가져가게끔 합니다. 그래서 패드나 이런 것들은 강의를 볼 수 있는 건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 시간에만 패드를 이용해서 강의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강의실하고 자습실을 분리를 해놨는데 썸머스쿨은 재수생들이 지금 여기 본관에 자습실을 쓰고 있어가지고 재학생들과 섞을 수 없어서 신관에 자습실 있어요. 거기 자습실 쓸 거고 그게 다 차면 교실에서 자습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근데 아마 일부분들이 자습실로 빠졌기 때문에 좀 쾌적한 환경에서 교실로 쾌적한 환경에서 자습을 하게 될 거고요. 고3이 지금 40명 증원 예정이고요. 고2가 40명, 고1이 20명, 그 다음에 중3 20명 정도 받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한 강의실에 60명 정도 들어가니까 그 중에 자습실 빠지고 나면 아마 불편함은 아마 없어질 거예요. 그렇게 진행될 거고 급식은 매우 만족스러워합니다. 급식 먹으러 들어오는 애들도 있습니다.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학교 급식과 비교할 바가 안 된다고 급식이 너무 맛있대요. 그래서 급식 생각나서 윈터 했던 애가 썸머 오겠다고 한 애도 있습니다. 진짜입니다. <laughs> 네, 그만큼 이제 급식 맛이 있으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친구가 급식 맛없다고 소문내서 안 가려고 하는.
누가요? 아, 어우, 그럴 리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 네, 오해십니다. 네, 맛있다는 평가가 훨씬 많고요. 네, 저희가 이제 수업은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원래 작년까지는 재수반 선생님들이 수업을 좀 많이 투입을 했었는데 올해는 저도 이제 사실은 고3 수업만 작년에 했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중등, 고1, 2 전부 다 제가 수업을 할 생각이라서 아마 작년보다 아마 수업질이 좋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단과 하시고 고등부 단과 하시는 쌤들 위주로만 수업을 들어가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계성 있게끔, 이 서머가 끝나면 단과로 연계해가지고 더 수업이 좋으면 계속 연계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강사 구성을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수업 과목에 대한 좀 말씀을 좀 드리면, 국어는 아마 라전 쌤이 아마 더 설명을 하셨을 거고, 저희가 이제 중등부 이번에 이제 모집하고 있는데, 예, 수학상, 수학하, 수원, 수투 이렇게 해서 미적분은 중3부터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범위 다 나갑니다. 4주 동안. 네, 만약 이걸 학원 따로 다니시면 한 300만 원 정도 드릴 거예요 아마. 네, 저희는 싼 맛에 한 번에 다 해드립니다. 저희는 이제 소수정의로 하는 건 아니고 20명 강의이기 때문에, 예, 그래도 뭐 수익 구조가 나니까, 예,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고1 같은 경우에는 수화 위주로 강의합니다. 저게 2학기 시험 범위라서. 그 다음에 수원하고 수투하고 미적분 해서 같이 병행해서 진행을 해나갑니다. 선행에 대해서 예전에 저도 이제 이 고등부 강의를 하기 전까지는 선행에 대해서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굳이 선행을 할 필요가 있나? 반선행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선행을 한 학생들이 훨씬 더 잘 따라하긴 합니다. 그래서 한 번쯤은 방학 때는 선행을 하시는 게 추천드려요. 좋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제 예를 들어드리면 지금 부개여고에서 전교 1등한 학생이 저희 수학 전문관을 다니고 있거든요. 걔는 작년에 중3 때 들어왔어요. 중3 때 고1, 2 내용 수업을 동시에 다 들었습니다. 네, 근데 걔가 제일 잘해요. 제 학생보다. 네, 그만큼 중학교 때 여유가 있는 학생들은 여기 와서 그냥 풀로 이렇게 일주일 내내 다녔거든요. 그래서 미적분까지 전부 다 한 번씩 돌았고 고1 시험 대비 같이 병행해서 했기 때문에 걔가 당연히 만점이 나올 거라 생각했고요. 전과목에서 2개 틀렸다고 했나? 뭐 그랬던 학생이 지금 다니고 있고요. 송내고 2학년 중에 전교 1등 다니고 있고요. 그 다음에 네, 전문관에 어쨌든 공부 잘하는 애들 꽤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애들이 맨 처음부터 공부를 잘했냐 그건 아니고요. 고1 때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3, 4등급 나오는 애들이 1년간 배우면서 실력을 키우고 해서 지금 1등 만들고 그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런 애들도 맨 처음엔 다 처음에는 윈터스쿨부터 출발했던 애들이고요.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고2 같은 경우에는 수원은 그 내신이 끝났긴 했지만 수능 준비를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수능에 맞춰서 모의고사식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고2는 2학기 때가 수투 지금 진행하면 되고 미적분하고 확통 이렇게 진행합니다. 고1은 확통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확통을 굳이 고1부터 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렇게 중요한 과목도 아니고 공부할 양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공부를 분산할 필요 없이 좀 집중력 있게 하기 위해서 고1은 확통을 뺐습니다. 고3은 당연히 수원, 수투, 미적, 확통, 수능에 버금가는 거, 수능에 나오는 내용들 위주로 진행하게 될 겁니다.
네, 고3은 내신이 거의 끝났기 때문에 수능 수업이 되는 거고요. 고1, 고2는 내신 준비 위주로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될 거고요. 저희 시간표는 summer school, winter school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동일합니다. 10시까지 자습을 하게 되고요. 수업은 네, 이렇게 오전 오후에 2시간씩 들어있고 바로 수업이 끝나면 바로 질의응답을 통해서 쌤들이 남아서 바로 그 수업에 대한 질문들 받아주십니다. 그렇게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할 거고, 예, 밥 먹고 나면 예, 선생님들 상주에 계시기 때문에 질의응답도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적혀 있는 건 그냥 예시로 적어놓은 거고요. 여기 맞춰서 수업이 깔리게 될 겁니다. 근데 아마 지금 수업이 좀 많아서 제가 일부러 이거 이번에 계획 잡으면서 수업을 좀 늘렸거든요. 수학 수업을 좀 늘려서 아마 자습 시간에 조금 수업이 좀 들어가긴 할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까지는 의무 자습이고요. 토요일하고는 선택 자습으로 진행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작년에 했던 학생들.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그 작년부터 이 윈터 스쿨과 서머 스쿨을 주관해서 제가 하고 있는데, 작년에 서머 스쿨 했던 학생들은 굉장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뭐 도움이 많이 됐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뭐 라지원 선생님도 작년에 수업을 하셨었고, 그래 했었고, 아침에도 공부할 수 있어서 습관을 좀 들일 수 있다라는 거, 네, 뭐 이런 것들 후기가 이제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투 수업 작년에 2학년 학생들 네, 했었고요. 뭐 이런 것도 애들 뭐 써놓은 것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관리나 이런 부분들은 그 전담 쌤들이 계세요. 그래서 상주에 계시면서 이제 자습 관리를 하시기 때문에 뭐 학생들끼리 뭐 떠들거나 뭐 이런 일은 전혀 없습니다. 예, 오로지 공부만 하다가 집에 가게 될 겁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네, 공부 습관이나 루틴을 잡아서 좋았다라는 학생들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작년에 윈터 했던 고3 애들이 지금 사실 서머에 지금 많이 들어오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기자 받고 있거든요. 고3은 벌써 대기자 받는 수준이에요, 지금. 그래서 네, 그러니까 공부를 하겠다는 학생들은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좋은지를 알고 있는 겁니다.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좀 이게 할 수 있을까? 또는 이게 도움이 될까? 이러지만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신다는 걸 아마 느끼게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진행하고요. 서머스쿨 모집 기준은 네, 이렇게 진행됩니다. 근데 뭐 점수가 조금 낮더라도 노력한다는 전제하에 네, 상담을 통해서 네, 넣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됐고요. 운영기간은 7월 20일부터 8월 16일까지 4주간 진행합니다. 그리고 수업료가 이렇게 책정되고요. 셔틀버스비, 급식 이렇게 진행될 겁니다.
네, 중식 후 석식 먹게 될 거고요. 네, 도시락을 싸와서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러면 석식 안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진행하는 게 서머스쿨의 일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선착순 아마 라이브러리 지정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입시센터 아까 조대영 선생님이 아마 설명해 주셨을 텐데 그 서머스쿨 들어온 학생들 상대로 아마 학생부 컨설팅을 조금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거 한번 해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계획을 세워야 될지 것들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조대영 선생님이 사실은 그렇게 어리숙해 보이시지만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세요. 네이버에서 입시 관련 쪽으로 제일 1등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학교에 계시던 분을 모시고 온 거예요. 사실 명덕외고에서 영어 선생 하시다가 본인 수업보다는 입시가 더 관심이 있다 라고 한 걸, 그 네이버에서 이제 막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자기 막 불땀을. 그래서 저희가 캐치해가지고 학원 측에서 그분을 스카우트 해온 겁니다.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고요. 네, 외모는 좀 별로지만 네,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대치동에 있는 분들도 여기 와서 상담을 받고 가세요. 그 정도로 인지도가 있으신 분이니까 한 번쯤은 꼭 신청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좋겠고, 네, 그리고 지금 할인 아마 10% 할인 혜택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등록 하시면 혜택이 있으니까요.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이구, 뭐야, 마감이 돼버렸네? 네, 뭐 이렇게 한답니다. 네, 해달라면 해줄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전체적인 이제 윈터 스쿨에 대한, 서머 스쿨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렸는데 궁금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좀 질문을 좀 받도록 할게요. 네, 앞에 분들이 거의 다 하셨죠, 사실. 제가 너무 늦게 들어와가지고. 그죠? 네. 네.
외부에서 다른 학원이 있는 경우에는.
네. 아, 저녁에 외출 가능합니다. 조퇴 가능합니다. 네. 서머스쿨은 기존에 다니는 학원들이 좀 있는 분들이 계셔서 네, 외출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 서머스쿨을 하는 동안에도 단과라든지 수학 전문관이라든지 라전 선생님 국어 단과라든지 이런 것들은 따로 운영이 되는 거기 때문에 같이 하셔도 되고요. 필요하시면 더 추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건 고3 같은 경우에는 이거 하시면서 고3 단과를 같이 듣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고3 같은 경우는 수능 준비가 아직 너무 덜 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 기본기를 좀 잡으시고 단과에서 조금 더 세세한 부분들을 보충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고1, 2 같은 경우에는 국어는 아마 라전 선생님 이야기 하셨을 테니까 그 수학이 좀 약한 학생들은 winter summer school 하시면서 수학 전문관 같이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작년에도 그렇게 하는 애들이 많았었고 나는 수학적인 이해가 좀 느리다.
라는 학생들은 그렇게 병행해서 두 개를 같이 하는 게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쯤 지금 등급이 좀 많이 낮아서 고민이 되신다면 두 개를 같이 병행해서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들이 여러 개가 다 잘 돼 있으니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혹시 궁금하신 부분 있으신가요?
저 수업을 다 들어야 되는 거예요?
네. 아, 선택입니다. 수업은.
아,
네. 네, 본인한테 맞지 않으면 수업 안 들으셔도 돼요. 근데 자습실에서 자습하면 됩니다.
그럼 수업 안 듣는 동안에 어디 있어요?
네.
음.
그럼 근데 수업을 안 듣는다고 금액을 빼드리진 않습니다. <laughs> 네. 네. 다 책정돼 있는 금액이라서 그걸 빼드리진 않고요. 본인하고 안 맞는 수업이 있을 수 있어요. 국어라든지 영어는 자기 레벨 안 맞을 수도 있고 뭐 그런 부분들은 따로 추가 자료를 받아가셔서 공부를 따로 하셔도 되고요. 네, 그렇게 진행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그러면 아이가 일단은 들어보고 난 다음에 담임 선생님이랑 상의를 해서 결정하는 건가요?
네. 아, 그럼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 저희 수업은 다 선택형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나는 굳이 확정 수업이 필요 없다 그러면 안 들으셔도 되고요. 그다음 미적분은 아직 좀 안 해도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미적분 시간에 자습하셔도 됩니다. 네.
만약에 저기 얘가 단과를 듣고 있는데 단과 선생님하고 여기 선생님하고 같은 과목인데 틀려도 상관없나요?
네. 틀려도 상관없다는.
그러니까 선생님이 틀리시잖아요.
아, 아,
단과 선생님하고 지금 여기 수학 선생님하고 썸머스쿨 강노을 선생님하고.
누구죠? 아, 들어오세요. 고1 수업에. 강노을 쌤. 예, 저도 들어갈 거고 강노을 쌤도 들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따로 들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아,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선택해서 강노을 선생님 들었으니까 이번에는 윤주 선생님 수업을 들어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아, 그 수업이 두 강좌가 깔리는 건 아니고요. 고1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제가 들어갈 거고요. 수원을 강노을 쌤이 들어가시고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또 혹시 궁금하신? 예.
네, 중3 여기 독서 문학이 여기 여기에는 2차시라고 돼 있는데 아까 보여주신 건 3차시였거든요.
네. 네네.
시수가 여기는
잠시만요. 이게 2차실 겁니다. 이게 잘못된 겁니다.
2차.
예, 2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중3은 사실은 국어하고 영어보다는 수학에 그냥 몰빵하는 겁니다. 예, 제가 수학쌤이라서 그냥 일부러 많이 넣었어요, 수학에. 네.
담임 선생님은 아직 배정 안 되신 거고 그러면은 혹시 개강하기 전에 일단 미리 와서 지금 시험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때 그러면은 뵙는 건가요?
네네네. 당일날 오셔서 하셔도 되고요. 그때 시험 칠 때 또 아마 안내가 갈 겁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중3을 제가 지금 강하게 좀 밀고 있긴 한데 이렇게 할 수 있는 학생들이 사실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저희가 만들어갈 계획이에요. 지금 작년에 그 중학생 학생들이 한 세네 명 있었는데 걔들이 지금 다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초반부터 좀 만들어 나가니까 확실히 학생들이 수학에 대한 불편함이 전혀 없어서 다른 과목까지 점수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등부를 좀 활성화시키려고 이번에 사실은 원래 썸머스쿨에는 고1, 2, 3만 합니다. 저희 중등부 이번에 처음 한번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잘하는 학생들 위주로 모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네, 혹시 중학생 주위에 놀고 있는 학생들 있으면 소개 좀 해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혹시 또 궁금한, 예.
그 아까 고3 정원이 40명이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수업도 그 40명 안에서 이렇게.
네네. 수업은 같이 그룹으로 같이 하는 겁니다. 네. 네, 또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사실은 이게 윈터 스쿨보다는 서머 스쿨이 훨씬 더 학생 수가 작아요. 그러니까 올해 윈터 스쿨에 고3이 200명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40명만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개별적인 케어가 가능할 거고, 제가 아마 고3 담임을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이제 상담도 하고 그렇게 진행할 겁니다. 모든 담임선생님들이 상담을 하실 거고요. 그렇게 다 진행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또 혹시 궁금하신 분 있으세요? 다 됐나요? 네, 그러면 이제 마무리 멘트를 좀 할까요? 네, 부천 청솔의 윈터스쿨과 서머스쿨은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려요. 해보신 분들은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조금 하기 싫어하는 학생들도 억지로 보내시면 저희가 잘 붙들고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내주시기만 하면 저희가 사람 만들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잘 고민해 보시고 하시면 되고요. 네, 가실 때 등록을 하시면 할인을 좀 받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학원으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또 전화를 드릴 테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장시간 너무 고생하셨고요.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